안녕하세요. 광주 호바이크입니다. 이번에 찍을 영상은 그 슈, 스타카토 슈퍼노바 이십사 인치 아동 자전거인데 요 브레이크를 시마노로 바꿀 겁니다. 일단은 자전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전거는 이거입니다. 슈퍼 스타카토 스타카토 테라노바입니다. 타이어는 이십사 인치가 들어가 있고 초등학생이 타는 자전거입니다. 우선 지금 쓰고 있는 브레이크가 요거 영어로 엑스스파크라고 써져 있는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인데요. 일단 브레이크도 일단 막 넘어지고 해서 상태도 안 좋고, 일단 제동이 들쑥날쑥합니다. 이게 제동이 들쑥날쑥하고 어, 어, 아주 괜찮은 디스크 유압식 브레이크가 아니라 그냥, 예, 저렴이, 저렴한 디스크 브레이크를 막 꽂아 놨습니다. 음. 아마 완차로 나올 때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가 달려 있었으면 아마, 어, 고장 날 일도 아마 없었을 것이고 제동도 잘 되고 했었을 건데, 이게 부품 수급이 아마 어려울 때 이 자전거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요 유압식 브레이크를 쓴 것 같습니다. 어, 이참에 이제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권유드렸고 안전을 위해서 그걸로 바꾸려고 합니다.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를 어떤 걸로 할 거냐면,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요 핑크색 밀크박스 안에 이렇게 많이 이제 사놨습니다. 이게 지금 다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입니다. 어, 항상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 이 브레이크를 많이 준비를 해뒀습니다. 예전 그 스램 브레이크도 고장이 많이 나고 하니까 그럴 땐 다 요 시마노 걸로 바꾸면 해결이 다 됩니다. 요거 이제 앞뒤 세트 준비해 가지고 교체하고 영상 남기겠습니다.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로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시마노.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시마노가 최고입니다. 뭐 잔고장도 잘 안 나고 이게 어디 파손 나거나 그러지 않는 한은 제동력도 좋습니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